뺨띠를 막 쉐리 막 빠세. 이게 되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데 <laughs> 이게, 이게 그 선천적으로 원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lagging을 하기 위해서 이래 하세요 했을 때 이게 탁 돼 있는 분들은 극히 드물, 드물어요. 자, 두 가리를 보셨을 때 어떻습니까? 좀 다르죠? 반갑습니다. 정기범 프로입니다. 손목 스냅으로 lagging을 해서 아이언을 탁 눌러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손이 이렇게 걷어맞는 공이 나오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골프를 배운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본능적으로 공을 뒤에서 이렇게 떠올리려고 합니다. 오른손으로 삽질하듯이 이렇게 뜨려고 해요. 뜰라 하니 여기서 이렇게 풀리면서 이런 식으로 떠올리는 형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공을 까도 위, 밑에서 위로 올리는 형태니까 당연히 찍히는 느낌이 없겠죠. 그죠? 그래서 그걸 또 찍으려고 하니 오른손으로 이제 떠올리는 느낌이 많으니까 이걸 찍는다. 그럼 또 이것도 오른손으로 찍으려고 하니까 팔이 어떻게 돼요? 그냥 여기서 쉘이 바로 그냥 이렇게 바로 떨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럼 이렇게 떨어지면 또 과도하게 뒤에가 맞아버리니까 이 뒤에를 탁 찍어서 잔디가 공을 싹 이렇게 이불 덮듯이 덮고 채가 뒤로 이렇게 탁 넘어가고 이런 황당한 상황이 생기는 걸 저는 실제로 베트남에서 봤습니다. 베트남의 동나이라는, 예, 리조트가 있어요. 골프 리조트. 와, 이거 안 보겠지. <laughs> 그때, 예, 같이 갔을 때 그 봤어요. 탁, 탁 이렇게 하고 이 잔디가 싹 이렇게 공을 이불을 덮어주더라고요. 이거는 진짜입니다. 실화입니다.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눌러 이게 올라가서 쫙 당겨오는 이 lagging을 해서 눌러치는 이 동작을 하려면은 제가 그냥 하나를 쳐볼게요. 자, 저는 이게 잘 돼 있으니까 쳐도 자, 요런 느낌으로 스윙이 되는데, 이 과정을, 어, 슬로우로 보게 되면은, 자, 백스윙. 그래서 다운스윙 할게요. 다운스윙 하면은, 자, 이 앵글이 유지가 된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이 각의 변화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있던 것보다 좀 더 가까이 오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공을 이렇게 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오래 했기 때문에 이 동작이 의식을 안 해도 잘 나와요. 여기서 이걸 가지고는 이 lagging 동작을 초보자분들이 하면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거를 손목의 느낌으로 일단 익혀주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두 가지를 보여드린다 하면은, 제가 아까 첫 번째 보여드렸던 정상적인 lagging을 해서 치는, 예, 샷, 눌러치는 샷. 자, 이게 정상적인 lagging으로 하는 샷이고, 비정상적으로 손목 스냅으로 치는 lagging입니다. lagging을 하기 좀 뭐한데, 내려올 때 여기서 반대로 풀리는 이거를 잡아주는 거니까, 자, 두 가지를 보셨을 때 어떻습니까? 좀 다르죠? 손목이, 자, 백스윙 올라가면서, 백스윙 top에서 어떻게 돼요? 여기서 코킹을 안 하고 있다가 이렇게 코킹을 안 하다가 여기서 마지막에 top에서 확 꺾여버리죠.
이렇게 백스윙 top에서 손목을 이렇게 노는 느낌을 주면서 치는 겁니다. 백스윙 top에서 잡는 게 아니라 백스윙 top에서 손목이 논다. 노는 느낌을 줄 때 채가 진짜로 이렇게 되있는 느낌 들어도 돼요. 요거를 바로 들어서 데이는 게 아니라 멀리 가서 데인다. 멀리 가서 데인다. 데이, 데어서 치는 분들, 이게 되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데 <laughs> 이, 이게 그 선천적으로 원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lagging을 하기 위해서 이래 하세요 했을 때 이게 탁 데이는 분들은 극히 드물, 드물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막판에 쫙 가서 막판에 휙 헷가닥 넘겨준다. 이렇게 넘겨주면서 임팩트를 한다. 이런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립을 꽉 잡으면 안 되겠죠. 좀 느슨하게 잡고, 그리고 테이크백을 바로 코킹을 하는 게 아니라 좀 길게 빼면서, 느슨하게 잡고 길게 빼면서 헷가닥 넘긴다. 느슨하게 잡고 길게 빼면서 넘겨가지고 탁. 느슨하게 잡고 길게 빼면서 넘겨가지고 탁. 이렇게 넘겨가지고 이렇게 이거 쭉 탁, 쭉, 쭉 되는 이 부분, 쭉 이 부분. 원래는 쭉, 쭉 이건데 쭉, 쭉 이렇게 손목을 놀게 하는 거예요. 요 느낌을 하면은 여기서 멀리 갔던 클럽이 다시 따라 들어오는 이 당겨지는 힘 전달이 됩니다. 요걸 먼저 느껴야 내가 다운스윙 할 때 뭐 하체를 써서 이거를 가져오는 어떤 그런 정상적인 lagging을 할 수 있습니다. 전환 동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설명했듯이 멀리 가서 멀리 가서 이렇게 손목이 막판에 가닥 넘어가는 느낌을 최대한 많이 주는 겁니다. 이게 데인다는 느낌이 들어도 돼요. 데이진 않아요. 근데 진짜로 데이면 안 데이게 하면 되겠지만 그런 분들이 극히 드물기 때문에 그 정도로 과하게 해주면 됩니다. 정말 과하게. 멀, 백스윙 갈 때는 채가 멀리 가고, 다운스윙 할 때는 채가 몸 가까이 오고, 백스윙 할 때는 이 샤프트가 몸에서 멀리 갔다가 다운스윙 할 때는 몸 가까이 온다. 뭐 손목이 느슨하게 잡고 이런 느낌이 될 거고, 그럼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되면은 쳤을 때 당연히 팔로우가 던져지듯이 멀리 가겠죠. 이렇게 동작이 나오진 않을 건데 일단은 채가 이렇게 눌러 들어가는 이 느낌만 익히면 된단 말이에요.
느슨하게 잡고 뺨띠를 막 쉐리 막 빠세 빠세. 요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